법칙하고 코사인 법칙은 뭐랄까, 이건 뭐 100% 나오고, 공식 같은 건 암기 잘하고, 여기를 보면 요거는 반드시 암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 다른 건 말고 요 정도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여기 보면 원이 있잖아. 맞지? 원에다가 외접하는 내접하는 삼각형이 있고, 그러니까 요 각과 요 변에 비례하는 건데, 그냥 각이 아니라 사인 각과 얘랑 비례. 그리고 요 각과 요 사인 각과 요 변에 비례, 요 사인 각과 요 변에 비례. 그래서 써있겠지만 여기 어디 갔지? 여기 있지. 사인 A분의 A 이렇게 사인 여기 써있지. 여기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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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 뭐랑 같냐면 전부 다 2R과 같다. 사인과 비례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알고 있고, 그 다음 여기는 코사인 법칙인데 이게 어떻게 냐면 피타고라스 정리 나온 거. 피타고라스. 여기서 수직을 긋고, 이 각이 B잖아. B. 그러니까 요 길이가 C 곱하기 코사인 B. 그치? 요 길이야. 요 길이는 C 곱하기 사인 B. 이것도 빨리 알아야지. 요렇게 여기 직각삼각형 있으면 이게 세타야. 이게 A면, 그치? 요 길이가 A 곱하기 사인 세타. 요 길이는 A 곱하기 코사인 세타. 유도해보면 이렇게 나와. 그래서 요걸 갖고 지금 이렇게 유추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해볼 건데, 여기 이제 C지, C. C니까, 됐지? 요 길이지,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는 B, 빗변이 B니까 B 곱하기 사인 C. 요 길이야. 요 길이는 B 곱하기 코사인 C. 요렇게. 그럼 이제 여기를 보면 얘랑하고 얘랑은 같은 높이잖아. 그러니까 서로 같아. 서로 같이 C 곱하기 사인 B는 B 곱하기 사인 C. 그래서 서로 넘겨주고 서로 AL 넘겨줄까? 넘겨주고 넘겨줘봐. 사인 C분의 C는 사인 B분의 B. 어디서 많이 보던 게 나오지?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야 지금? 여기에서 나오죠. 여기에서 여기에서 나오죠. 여기 이렇게. 그래서 세 개를 다시 한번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고 해보면 여기 그대로 나와. 요 모양이. 그래서 요거 반드시 암기하고 뭘로 일정하다고? 2R과 같다. 여기서 R은 외접원이야. 외접원의 반지름. 자, 그 다음 문제. 자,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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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자, 여기서. 자, 그 다음 여기 봐봐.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할 건데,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삼각형. 예, 요 삼각형의 피타고라스 정리. 그치? 요 길이, CG 제곱은 요 길이지. 요 길이를 얘를 안 잡고 얘로 잡을 거야, 얘로. B 곱하기 sin C.
이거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 요 길이잖아. 요 길이를 여기에서 요 A에서 요 파란색을 뺄 거야. 그러니까 A 빼기 B 곱하기 코사인 C의 전체 제곱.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지? 다 전개. B제곱 사인 제곱 C 더하기 A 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C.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B 제곱으로 묶어봐. 묶으면 사인 제곱 C 더하기 코사인 제곱 C 그 다음에 A 제곱 마이너스 2AB. 여기 빼먹었지? 여기 빼먹었어 중간에. 아이고, 여기 빼먹었네. 여기를 잘못 계산했네. 요거에다 얘 곱하기 얘 곱하기니까 코사인 C를 빼먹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코사인 C. 그래서 요 부분이 얼마야? 항상 1이 되는 거지. 1. 그래서 C 제곱은 요거랑 요거 넘지 순서 바꿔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 한 번 더 써보면 다른 걸로 A 제곱 쓰면 여기를 보면 없잖아. C가 없으니까 B 제곱 C 제곱 이렇게. 그럼 이 둘이 곱해. 마이너스 2BC. 그 다음 곱하기 코사인데 여기 있는가 A 이렇게. B 제곱으로 하면 A 제곱 C 제곱 마이너스 2AC. 그 다음에 곱하기 요가 코사인 B. 예, 요렇게 활동될 것 같아. 다음 문제. 자, 그려봅시다. 각 A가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렇게 이게 A고 이게 B고 이게 C야. 얘가 45도, 얘가 30도. BC의 길이가 6루트일 때 AC의 길이, 예, 요 길이 X. 무슨 법칙? 사인 법칙. 서로 마주보고 있지. 그러니까 사인 45도 6루트 2는 사인 30도분의 AC, 요 길이. 그래서 AC라는 건 사인 45도 6루트 2 곱하기 얼마? 예, 사인 30도요. 요거 계산하면 돼. 2분의 루트 2, 6루트 2 곱하기 2분의 1. 요거 계산하면 돼. 요거 계산. 요거 역수의 곱이니까 요렇게 되고 지워지겠지? 계산하면 3이 정답이다. 다음 문제는 AB의 길이, 요 길이죠, 요 길이. 요 길이를 X라 잡은 거지, 지금. 이것도 요거랑 요거랑 요각을 알 수 있죠, 요각. 요게 지금 30도잖아. 이렇게 마주보는 거. 그러니까 사인 법칙. 3 30분의 AB는 사인 120도 분의 6 이렇게. 그래서 AB는 사인 법칙이지, 얘도. 사인 60, 120도, 120도 분의 6 곱하기 사인 30도. 사인 120은, 사인 120도는 2분의 루트 3 분의 6 곱하기 2분의 1. 역수의 곱 루트 3분의 2. 그러니까 루트 3분의 12 곱하기 2분의 1. 그러니까 루트 3분의 6, 루트 3, 루트 3, 3이니까 2로 나누고, 아니 3으로 나누면 2 루트 3.
자, 그 다음에 외접원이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은 무슨 법칙? 사인 법칙. 사인 법칙. 자, 그림을 뭐 정확하게 못 그리겠지만, 자, A 이게 45도, 뭐 B, C, 예, B, C, BC의 길이가 6루트 2. 그럼 사인 법칙. 사인 45도 분의 6루트 2는 뭐랑 같다고? 2R과 같다. 6루트 2. 자, 2분의 루트 2고 여기는 2가 넘어가니까 곱하기 2분의 1. 그럼 6루트 2에다가 역수의 곱이니까 루트 2분의 2 곱하기 2분의 1. 끝. 됐지? 얘랑 얘랑 약분되고 얘랑 얘랑 약분되니까 정답 6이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자, 여기도 똑같은 방법. 이번에는 코사인 법칙이야. 왜냐면 요각과 요각을 정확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 요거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곱하기 코사인 a 다시 a제곱은 됐지? b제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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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b 8의 제곱 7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8 곱하기 7 곱하기 코사인 120도. 그러니까 각을 다 암기해야 돼. 64, 49, 마이너스 2, 8 곱하기 7 코사인 120이라는 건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하고 얘랑 약분되지. 이게 잘못했지. 이게 49지. 7, 7, 49. 그럼 64 더하기 49 즉, 58, 7에 56 더하기지. 마니까 요게 정답. 요거 계산하면 120, 169. A제곱이 169라는 건 A라는 건 13의 제곱이니까 13. 자, 코사인 B의 값. 코사인 B 값 요거 요각을 구하라는 건데, 사인 법칙. 네, 사인 법칙 되지. 요거, 아, 안 되네요. 요각을 모르기 때문에 쓸 수가 없네. 그럼 코사인 법칙. 그럼 요 길이를 알 수 있죠. 요 길이 이렇게. 요거 x라 둔다면, 그럼 x의 제곱, 이거 제곱, 이거 제곱, 6의 제곱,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6 곱하기 3 곱하기 코사인 60도. 36, 9, 마이너스 2, 6, 3, 코사인 60은 2분의 1. 네, 2분의 1. 지워주고, 36 더하기 9. 얘는 18, 마 18, 27. 그러니까 x의 제곱. 그러니까 x는 3루트 3. X는 3루트 3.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사인 법칙을 사용할 수 있겠지. 사인 법칙 요렇게 요렇게. 됐지? 사인 B 아니면 코사인 법칙을 한 방에 또 사용해야 돼. 코사인 법칙. 그러니까 요거로 요각을 중심이니까 요거를 요거 3의 제곱은 이거 제곱과 이거 제곱, 6의 제곱과 3루트 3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6 곱하기 3 루트 3 곱하기 코사인 B 이렇게 한 방에 9, 6, 27 마이너스 12에다가 36 루트 3에 곱하기 코사인 B 값 이렇게 넘기고 넘기면 마 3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0 루트 3 곱하기 코사인 B 값 B 값. 그래서 코사인 B라는 것은 36 루트 3분의 30. 여기 정답. 여기 정답. 6으로 나누면 6, 5 루트 3 루트 3 18 5 루트 3. 마음이 너무 아프다. 계산이 틀렸다는 건데 요거지. 요거 다시 처음부터 요거 코사인 법칙 여기 요거 제곱 x의 제곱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맞았고 마이너스 2 루트 3. 그 다음 요거 코사인 60. 코사인 60이 2분의 1 맞는데, 예, 맞았고 36 9 맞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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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분의 1 지워주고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9 27. 여기까지 맞았고 여기서 틀렸다고? 자, 여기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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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보는 거. 요거 제곱. 아, 여기서 틀렸구나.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한 방에 구하기로 했으니까 얘를 중심으로 했지. 얘를. 요거 제곱 맞지. 요거 요거 제곱은 요거 제곱 이거 제곱 맞았고 마이너스 2 곱하기 6 곱하기 3 3 코사인 B가 맞았는데 여기까지 퍼펙트하고 <coughs> 9 6. 아, 이거 틀렸다. 6이 아니라 6의 제곱은 36이지. 여기서 36 더하기 여기서 틀렸구나. 그럼 요 두 개를 계산하면 27, 54. 여기 틀렸네. 마이너스 54. 여기가 계산이 틀렸기 때문에 여기 다시 플러스 플러스 되고 36 루트 3분의 54. 9로 나누면 9로 나눴으니까 4가 되고 6이 되겠지. 루트 3 루트 3 3이 되고 나누면 2. 얘랑 얘랑이니까 2 루트 3 2 루트 3. 다음 요거 길이를 보면 알겠지만 하나는 3짜리고 하나는 5짜리고 하나는 7짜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게 3, 이게 5, 이게 7. 이제 가장 큰 각은 요각, 요각, 요각. 요게 세타. 그래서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 7의 제곱은 3의 제곱, 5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코사인 세타. 49는 9 더하기 25, 마이너스 6에 30 코사인 세타. 계산하면 34, 34를 빼면 15는 마이너스 30 곱하기 코사인 세타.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코사인 세타는 몇 분? 120도. 120도. 120도는 6분의 2파이. 아니지, 아니. 3분의 2파이지. 3분의 2파이. 정답은 예. 자, 그 다음.
45도, 15도, 45도, 15도, 45도, 15도, 한 이 정도 되겠지? 이렇게 이 정도. 얘가 45도, 얘가 15도. 둘이 더하면 60도, 요각은 120도. 그치? 이게 A, 이게 B, 요각이 C. 이렇게. 그때 BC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요 길이죠, 여기. X. A, B, 그치? 여기 8, 여기 8, 여기 8이니까 사인 법칙, 사인 법칙. 이렇게, 이렇게. 사인 120도분의 8은 사인 45도분의 X. 그래서 X는 사인의 120분의 8 곱하기 사인 45도는 8이고, 얘지? 사인 120은 2분의 루트 3이니까 역수의 곱, 역수의 곱. 요거는 예, 2분의 루트 2. 계산 지워주고 루트 3분의 8 루트 2니까 루트 3 루트 3. 8, 아니 3분의 8 루트 6. 자, 그 다음에 요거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사인 법칙 읽어보면 되겠지. A, B, C. 여기 길이가 5래. BA 요각이지, 요각. 요각이 6분의 파이니까 사인 법칙. 사인 6분의 파이분의 5는 뭐라? 2R과 같다. 끝. 그래서 얘는 30도니까 2분의 2지. 역수 10은 2R. 그래서 R은 5. 그 다음 반지름이 얘지. 그러면은 또 사인 법칙의 확률이 큰 거야. 그림을 그리고 A, B, C. 얘가 각이 나와 있고 요 길을 몰라. 끝났지? 사인 B분의 X는 2R, 2R. 그래서 X는 2 곱하기 15. 예, 사인 B가 되고 사인 B가 10분의 7이래. 얘가 10분의 7. 약분. 지워지고 3, 2. 그럼 지워지니까 21. 끝. 자, 그 다음 문제 옆에로 가봅시다. 옆에로. 삼각형을 또 이제 그려볼게. 요렇게, 요렇게 대충 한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네, 4. 5가 좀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삼각형을 너무 못 그렸네. 삼각형을 너무 못 그렸어. 5, 4, 5, 5, 한 이렇게 되겠다. 5, 이렇게, 이런 식으로. A, 됐지? B, 이게 C, 이렇게. 얘가, 얘가 아닌가? 자, 4. 4가, 얘가 4, B, C. B, C가 5네.
여기는 B, 여기는 A 이렇게. 4. 그 다음에 이거 5, 얘가 루트 11 이런 식으로. 아니면 바뀌었나? AC가 루트 11. 아예 아무튼 모양이 어쨌든. 자, 그 다음에 A, B, C, A와 B와 C 요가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루트 11의 제곱은 5의 제곱, 4의 제곱, 2 곱하기 5 곱하기 4의 코사인 세타. 요거 계산한 끝. 11, 25, 16, 20이니까 40 코사인 세타. 계산하면은 41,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코사인 세타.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나누니까 4분의 3이 정답이다. 끝. 자, 얘가 다 뭘로 같다고? 자, 일단 이 R과 같아. 이게 사인 법칙이지, 사인 법칙. 그럴 때 얘를 구해보세요. 내가 뭐라 했어? 비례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대충 그릴게. A, B, C. 이게 사인 A분의 얘가 2, C분의 4, B분의 3. 요렇게. 그렇지? 요렇게. 그런데 불구하고도 요각을 구해달래. 그건 코사인 법칙. 4의 제곱은 2의 제곱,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코사인 C 이렇게. 16, 4, 9, 4 마이너스 12 곱하기 코사인 C 마 13, 마 12 예, 코사인 C. 그래서 코사인 C는 12분의 13인데 계산이 뭐가 틀렸지? 아, 여기 3이죠. 여기 3. 예, 얘가 틀렸네. 여기가 얘에서 13이니까 얘가 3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4분의 3. 아니, 12분의 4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1. 끝. 자, 그 다음 갑시다. 여기가 루트 15가 되고 AB가 6이 되고 AC의 길이가 10이 되고 이 길이와 이 길이 같다니까 얘가 뭐가 되나? 얘가 6이 되겠지. 6. 그럴 때 BC 요 길이가 K라고 했을 때, 그러면 세 변의 길이 다 알잖아. 여기, 여기, 여기니까 요 코사인 A만 하면 되겠네. 두 번 해야 되겠지. 두 번. 첫 번째 요 삼각형에서 여기 있는 요 삼각형, 요 삼각형 마주 보는 거 맞지? 루트 15 제곱은 6의 제곱, 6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코사인 A 이렇게 15, 36, 36 마이너스 72 코사인 A. 72에서 15를 빼면 7이 되고 6이니까 57. 와우, 되게 복잡하네. 네, 코사인 A는 72분의 57.
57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이 전체에서 다시 k의 제곱은 6의 제곱, 예, 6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코사인 A, 코사인 A 여기다가 이렇게 72에 57. 그럼 지워지겠지? 36 더하기 36 빼기 57. 72에서 57을 빼니까 정답은 15. 15죠, 15. 자, 그 다음 문제. 예상 도전하는 문제. 요렇게 일단 대충 그리고 A, B, C. 마주 보는 게 이게 A, 6루트 6. 이게 45도, 얘가 75도. 그럴 때 B, 예, 요 길이를 구하는 거죠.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120도. 그럼 얘가 60도. 무슨 법칙? 사인 법칙. 예, 서로 마주보고 마주보고. 사인 60분의 x는 사인 45도 분의 6루트 3. 그래서 x는 사인 45도 분의 6루트 3 곱하기 사인 60도. 정답. 얘는 2 루트 2, 2분의 루트 2, 6루트 3. 역수의 곱, 역수의 곱, 역수의 곱 곱하기 얘는 2분의 루트 3. 이렇게 계산. 요거랑 요거 나오면 3이지, 3. 그러니까 6 곱하기 2 곱, 이거 지워주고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3이니까 18 루트 2. 루트 2 루트 2. 여기 9 루트 2. 끝. 끝. 자, 그 다음에 외접원의 넓이니까, 그러니까 원이 있다는 거지. 원이 요런 식으로 이렇게 원이 있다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반지름 얘기하니까 사인 법칙을 요각, 여기 몇 도야? 150도지. 그러니까 요각이 30이야. 그러니까 사인 30도분의 4는 2R. 그럼 얘가 2분의 1이니까 역수니까 4 곱하기 2. 얘가 넘어가면 2. R 값이 4가 나온다. 그러니까 넓이니까 16파이. 그 다음에 또 나왔어. 뭐 이걸 뭐 A, B, C. 마주보는 요 길이가 8이라고 했고, 요각을 물어보고 있지? 사인 법칙 사인 B분의 8은 2R, R이 8, 8 이렇게. 됐지? 그럼 사인 B는 2 곱하기 8분의 8 지워지니까 2분의 1이 되고, 예각이라고 했어. 예각, 여기 예각. 예각이니까 B가, 사인 B가 2분의 1이라는 건 30도, 6분의 파이, 30도. 자, 그 다음 문제. 자, 그 다음 문제는 여기다.
BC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구하는 거야. 요 길이. 딱 끝났네. 사인 법칙. 네, 사인 30도분의 x는 2r, r이 4. 4 끝. X는 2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30은 2분의 1. 정답은 4. 자, B가 나왔지. 이것도 사인, 이것도 사인, 이것도 사인, 이것도 사인. 사인이 될 수 있고, 근데 여기서는 코사인 물어봤지? 그냥 보면 A, B, C. 요 길이가 2가 아니라 2K. 요거 C지, C. 이게 4가 아니라 4K. 왜냐면 비율이기 때문에. 요거는 3K. 요렇게. 요렇게 했으니까, 문제에서는 요거 구하래요. 요거. 코사인 법칙 사용할게. 2K의 제곱은 4K의 제곱 더하기 3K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4K, 3K, 4K, 3K 곱하기 코사인 A 이렇게. 그러면 4K 제곱, 16K 제곱, 9K 제곱, 마이너스 12, 24K의 제곱 곱하기 코사인 A. 그럼 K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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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제곱. 4는 25, 마이너스 24 곱하기 코사인 A. 그래서 코사인 A는 24분의 21. 아, 21D 맞구나. 그럼 3으로 약분하면 8분의 7. 끝. 자, 그 다음 문제는 외접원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사인 법칙이지? 그럼 요거를 알아야 되니까 사인 법칙 쓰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2x로 구해야 돼. 그럼 뭘 구할 수 없게? 사인 법칙이 코사인 법칙이죠. 코사인 법칙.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 X의 제곱은 2의 제곱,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 곱하기 4 곱하기, 조심해야 돼. 코사인 120이야. 코사인 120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통째로 다 지워주고, x의 제곱은 4, 16, 요거지, 플러스 8, 이렇게 16, 20, 28, x의 제곱이 28이다. 그래서 x는 루트 28이니까 얘는 2루트 7, 2루트 7. 그 다음 사인 법칙. 사인 120도 분의 x가 2루트 7은 2r 이렇게 되겠지? 그럼 2 루트 7 되고, 사인 120이라는 것은 2분의 3 역수에 곱을 해주고, 예. 얘가 넘어오니까 예, 2분의 1까지 얘가 r 이렇게 지워주고, 루트 3분의 2 루트 7인데 얘가 r이야. 근데 넓이를 구해서 파이 r, 파이 r 제곱 요거 제곱하면 되니까 3분의 28파이, 3분의 28파이. 그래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은 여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 파트는 수열이야, 수열.